인사드리겠습니다. 팽하. 네, 갑자기 제가 나와서 깜짝 놀라셨죠? 네, 제가 오늘 일일 직원으로 영화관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배우님들 에스코트 해드려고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지금 무대 인사 시작 전에 제가 한번 소개 멘트 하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설계자팀 만날 준비 되었습니까? 자, 이 정도 목소리로는 설계자팀을 부를 수 없습니다. 준비 되었습니까? 네! 좋습니다. 여러분의 큰 함성과 박수, 설계자팀 모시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닙니다. 저는 빠지겠습니다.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라는 사람. 설계자 파이팅!
안녕하세요. 설계자 감독 이요섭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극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분들이 진심을 다해서 찍은 영화입니다. 배우분들의 좋은 영상 많이 보셨다면 꼭 좋은 홍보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강동원 배우님의 사진을 좀 더 잘 찍을 수 있게 제가 한 발짝 물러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영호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영화 보신 거예요? 네, 영화, 네, 저희 영화 이제 첫 번째 주말 무대 인사인데, 네, 이렇게 첫 주부터 네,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귀한 주말 시간, 네, 정말 극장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열심히 찍은 영화인데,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치현 역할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오늘 의뢰를 하나 받았는데요. 예. 여러분들의 마음을 훔치라는 설계하라는 그런 지령을 받았는데 어떻게 그 미션 성공한 것 같아요? 정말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또 오늘 힘 얻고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 주실 수 있죠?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coughs> <laughs> 너무 이렇게 감동스러운 나머지 제가 목이 메이네요. 오늘 하루 행복한 나날 되시고, 예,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키 역할을 맡은 이미숙입니다. 네, 제가 진짜 오랜만에 만들진 않았지만 출연한 영화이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국 영화를 사랑해 주신 것에 대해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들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조금 뭐 미흡한 점이 있다 하더라도 그냥 너그럽게 봐주시고 또 주위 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우리 한국 영화가 진짜 잘 될 수 있도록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경진 역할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도 일정 때문에 계속 이렇게 못 보다가요. 오늘 아침에 남편하고 같이 조조 영화를 봤어요. 근데 이제 <laughs> 극장에 앉아있는 설레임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또 영화 보면서 저는 제가 나오는 부분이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재밌게 보고 남편하고 끝나고 나서 아, 난 이러이러한 점이 너무 재밌다. 남편은 아, 이런 점이 좀 아쉬웠다. 막 서로 이야기 나눴는데요. 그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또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또 조금 아쉬우셨다면 오늘 끝나고 밖에 나가셔서 계속 이야기 또 나누시고 SNS에도 올려주시고 이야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게 그런 재밌는 시간 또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월천 역할을 맡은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 거 보니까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 영화의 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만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관객석이 꽉 차도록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의 운명은 여러분한테 달린 것 같습니다. 설계자의 운명을 설계해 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자리해 주신 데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이관에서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앞으로 모실 거고요. 그래서 나오실 때 휴대폰 가지고 나오시고 자리 확인하실 수 있는 티켓 함께 동반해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스페셜 굿즈 선물 그리고 여기 계신 배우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하실 수 있는 기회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G의 4번.
저는 I열 11번.
I열 12번.
네. 이렇게 추첨되지 셨는데 박수 쳐주시는 반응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인사는 조금 더 가깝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잠시만 좌석 착석해서 기다려주세요.